네, 안녕하세요. 보험 탈출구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분들을 위한 보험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십 대 분들은 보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불필요한 구성은 제외하고 꼭 필요한 내용으로만 여기에 최신 트렌드까지 반영해서 비교 분석해 드릴 거고요. 어, 이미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내 보험이 잘 가입한 건지 걱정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이런 분들 모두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나의 첫 보험 백 점짜리로 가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떤 보험을 가입해야 할까요? 보험이란 건 발생 확률이 높거나 만약 발생한다면 경제적 리스크가 큰 것들을 위주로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특히 이십 대는 아직 젊기 때문에 미래를 대비한 보험을 준비하기 좋은 시기인데요. 이 건강보험의 뼈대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암, 뇌, 심장 삼 대 진단비입니다. 어, 여기에 최신 트렌드에 맞는 치료비를 함께 구성하시고 일상생활에서 보장받기 좋은 질병수술비까지 추가하면 이 보험의 기본 뼈대가 완성되고요. 이후 니즈에 따라 필요한 보험으로 조금씩 살을 붙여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기본이 되는 구성을 어떤 상품으로 가입해야 좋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청년보험 상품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 최근에는 젊은 분들이 더 폭넓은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청년보험 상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이 청년보험의 가입 나이는 십오에서 사십 세, 어떤 보험사에서는 십오에서 오십 세까지도 가입하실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청년보험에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우선 보험료를 보시면 똑같이 암, 뇌, 심장 삼 대 진단비를 설계했는데 청년보험은 칠만 이천삼백오십구 원, 성인보험은 칠만 팔천오백육십 원으로 청년보험이 조금 더 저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매월마다 육천이백일 원의 보험료 차이가 있는 건데요. 이 보험은 이십 년 납부이기 때문에 이십 년간 총 납입하는 보험료 차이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다음으로는 납입면제가 있는데, 납입면제라는 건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이런 중대한 질환으로 진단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청년보험과 성인보험은 이 납입면제 조건도 다릅니다. 성인보험은 보통 뇌졸중과 급성심근경색증 진단 시 이 납입면제가 가능하지만 청년보험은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그리고 어떤 회사는 부정맥이나 심부전까지 납입면제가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동맥류는요, 뇌혈관 질환의 범주 안에는 포함되지만 뇌졸중의 범주 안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가입 후 삼 개월 뒤에 이 뇌동맥류로 진단을 받게 되면 청년보험은 납입면제가 가능하지만 성인보험은 납입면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진단비는 지급받더라도 보험료는 계속해서 납부를 해야 합니다. 어, 두 번째는 건강고지형 상품을 활용하는 건데요. 원래 보험가입의 표준고지 의무는 오 년까지의 병력사항을 묻습니다. 어, 그런데 이 건강고지형은 육 년에서 십 년까지의 입원 수술, 그리고 삼 대 질병의 병력을 묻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심사 기준이 타이트하다는 것, 어, 병력사항에 대해 묻는 기간이 길고 묻는 것이 더 많다는 건 보험료가 더 저렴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병력이 있는 사람은 이 상품 가입 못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건강고지형 상품이 여러 보험사에서 출시하면서 인수 기준으로 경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병력에 따라 인수를 해주는 곳도 있고 인수를 해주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이 기준은 매월 혹은 매주마다 변경되기 때문에 저희 보험탈출구 비교 분석팀에서는 주기적으로 인수 조건을 체크해서 최대한 건강고지형 상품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비교 분석하는 이유는 어, 건강고지형, 청년보험, 성인보험 모두 동일 조건으로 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고지형은 사만 구천백칠십 원, 청년보험은 칠만 이천삼백오십구 원으로 월 보험료가 이만 삼천백팔십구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어, 앞서 보셨듯이 이 보험은 이십 년 납부이기 때문에 이십 년간 총 납입하는 보험료 차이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상품 비교 분석을 꼼꼼하게 해야 되고요. 어떤 분들은 건강고지형 상품에 가입할 수 있음에도 잘 모르셔서 일반 고지형 상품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한 선택에 따라 보험료 차이가 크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해 주시는 게 좋겠죠. 어, 세 번째는 회사별로 보험료를 비교하는 겁니다. 암, 뇌, 심장 이 삼 대 진단비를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게 특약별로 저렴한 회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암 진단비, 뇌혈관 진단비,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각각 이 가장 저렴한 회사가 다르죠. 어, 그리고 수술비도 보장 조건이 회사마다 다를 수 있고 이 수술비가 저렴한 회사 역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플랜으로 구성했을 때는 한 번 회사가 가장 저렴한 것을 볼 수 있지만 이 특약별로 저렴한 회사를 조합했을 때는 이 보험료가 더 저렴해지고 어, 보장 조건도 좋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다만 이 구성도 매월마다 변경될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조합 설계가 유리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한 회사로 설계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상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서 소비자분들께 가장 유리한 상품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같은 맥락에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저희가 부부인데 왜 배우자와 저의 추천 회사가 다른가요? 어, 왜냐하면 여성이 저렴한 회사가 있고요, 남성이 저렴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특약 구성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정리해드리고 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암, 뇌, 심장 삼 대 진단비 중에서 암 진단비는 최초 일 회만 지급하는 암 진단비가 있고요. 어, 그룹별로 전이된 암까지도 보장해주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를 비교해 주시는 게 좋은데, 암 진단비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를 제외한 모든 암에 대해서 최초 일 회 딱 한 번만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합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자궁경부암을 진단받고 이후 폐전이가 되고 뇌전이가 되고 뼈까지 전이가 되더라도 이 암진단비는 최초 일 회만 지급되고 소멸됩니다. 어, 그런데 통합 전이암 진단비는 전이된 암까지 각 그룹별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이가 된 상황에서는 최초 진단된 암뿐만 아니라 전이가 된 암까지 그룹별로 총 네 번을 지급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런데 보험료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고 가족력과 납입 여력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암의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암 진단 이후 발생할 수 있는 고가의 비급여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췌장암의 진단을 받았는데 어, 중입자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그 치료 비용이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 이외에도 다른 치료까지도 받아야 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 암진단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암진단비와 함께 이 비급여 암치료비 특약을 같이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비급여 암치료비 특약이라는 건 국가에서 지원하지 않는 비급여 치료, 그리고 전액 본인 부담 급여 치료를 받았을 때 이 특정 치료에 대해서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에 대해서 삼천만 원 이렇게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 특정 치료에는 수술, 항암 약물 치료, 항암 방사선 치료가 있고요. 항암 약물 치료에는 항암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에는 표적 항암 약물 치료라든지 면역 항암 치료 이런 것들이 있고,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에는 중입자 치료와 양성자 방사선 치료, 그리고 비급여 암 수술에는 다빈치 로봇 수술 이런 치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보여드린 내용은 최대 십 년까지 보장하고요. 지금 현재는 백 세까지 보장해주는 상품도 있습니다. 이 특약의 보험료를 보시면 이십일 세 남성은 칠천삼백칠십 원, 여성은 팔천팔백칠십 원, 그리고 이십구 세 남성은 구천사백구십 원, 여성은 만 천삼백십 원에 준비 가능하니까요. 진단비와 함께 꼭 비급여 암치료비 같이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요즘엔 만기까지 주는 상품, 그리고 호르몬 치료도 보장해주는 상품, 어, 이런 식으로 경쟁력이 뛰어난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상품을 체크해서 치료비도 같이 준비해 주시는 걸, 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특약, 이 특약은 꼭 같이 구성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중입자 치료를 받으면 오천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보시면 보험료가 천사백오십 원으로 저렴한 편에 속하죠. 이런 가성비 특약들도 같이 구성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다음은 이 대 진단비인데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구성했는데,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전체 뇌혈관 질환을 보장하지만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는 부정맥이나 심부전 이런 심장질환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정맥이나 심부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가입해 주시는 게 좋은데, 어, 보험료를 보시면 차이가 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력과 니즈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 어, 만약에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선택하실 분들은 이 심장질환에 대해서 유리한 회사들이 또 있습니다. 네, 그런 회사들을 체크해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와 함께 이 수술을 할 때마다 반복 지급하는 수술비 특약도 같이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즘엔 이대 질병 치료비, 순환계 치료비, 만기까지 주는 치료비, 그리고 치료별로 각각 지급해주는 치료비도 있기 때문에 뇌, 심장 역시 진단비뿐만 아니라 수술비와 치료비까지 같이 고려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질병 수술비를 볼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병 수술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삼 대 질병에 비해 리스크는 작을 수 있지만 어, 일상생활에서 반복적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어, 질병 수술비는 실손에서도 보장되는데 꼭 따로 준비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실손보험은 통상적으로 통원 한도 이십에서 삼십만 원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이상의 금액은 내가 부담을 해야 하는데요. 이 질병 수술비는요, 외래 수술이든 입원 수술이든 상관없이 정해진 가입 금액을 보장받을 수 있고, 또 실손과도 중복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실손을 갖고 계신 분들도 질병 수술비를 따로 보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걸 보시면 두 가지 특약으로 구분되는데요. 질병 수술비와 질병 일 호종 수술비가 있고, 이 중에 질병 수술비는 면책사항 몇 가지를 제외한 모든 질병에 대한 수술을 보장하기 때문에 어, 가장 보장 범위가 넓습니다. 어, 다만 가입 금액의 대부분 삼십에서 오십만 원까지만 가능하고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싼 편입니다. 어, 그래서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 질병 일 호종 수술비를 같이 넣으시면 좋고요. 어, 이 특약은 수술 방법에 따라 수술비를 지급하기 때문에 작은 수술은 이십만 원부터 큰 수술은 최대 이천만 원까지 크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분류는 회사마다 다를 수 있지만 보통 위나 대장용종 제거술은 이 종으로 들어가고요. 간, 폐 등의 좀 주요한 장기 수술은 사 종으로 들어가는 식입니다. 어, 자, 이렇게 요즘에는 정형화된 설계가 아니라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가족력 혹은 개인 니즈에 따라 맞춤으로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험료뿐만 아니라 보장도 가장 좋게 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꼼꼼한 비교 분석을 통해서 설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카카오톡 상담 링크 나와 있고요. 영상 위에 보시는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